자, 아르카나 헤카림 해볼 건데 역시나 라이엇 특이죠. 신스킨이 나오면 그 챔피언이 너프가 된다. 뭐 공교롭게도 이렇게 계속 딱딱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르카나 헤카림 이렇게 크로마 있고요. 아, 음, 다시 <laughs> 크로마는 요렇고요. 음. 어, 요건 잠깐 아케이드 헤카림 빌라는데. 그리고 일러스트는 요렇게 있는데 일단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민병대는 뭐 빨리 뛰죠. 어, <laughs> 민병대는 빨리 뛰고, 기한 모션은 역시 다른 스킨과 마찬가지로 아르카나답게 카드로 이렇게. 감정표현도 뭐 바뀌지 않습니다. 당연히 서사급 기반이라. 근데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그 빛의 창기병이었나? 보석으로 얻는 헤카림 스킨이 있는데 그거에 약간 좀 빨간색 판? 그런 느낌이 나요. 그거는 이제 파란 색깔, 아니 노란 색깔이었나? 노란색, 금색, 흰색, 파란색 약간 요런 느낌인데 이거는 빨간 색깔? 그러니까 뭔가 신화 스킨을 그냥 서사급으로 쓰는 느낌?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헤카림 유저분들은 충분히 쓸만하지 않나. 살만하고. 일단은 정글로 이렇게 포식자 들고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버프 먹고 죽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아니다, 이거 bottom 가자. 아, 오, 나이스.
집중하세요.
이걸 끌어? 돌리고. 까비. 어? 이러면 씨씨 안 맞잖아. 아, 저게 안 맞아? 아, 저 아까운데요. 아, 아니 밀면 안 됐는데 너무 급했다. 아니 이게 근데 밀린 게 신기하네. 좋지만 왜 학살 중이지 또?
될까? 템을 하나도 안 샀는데? 되겠죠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킬이 근데 빠진 다음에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는. 아 몰라. 레드 있으니까. 아!
당했습니다.
잡았다. 이러면 됐지 뭐. 보고 싶은데 여기 가자. 뿌앙. 그냥 박... 근데 이게 맞다. 너프 내용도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이 데미지가 좀 많이 너프 됐는데 뭐 말했겠지? 초반에? 자막으로? <laughs> 했겠지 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 하지만 나는 아, 잠시만. 어, 왜이래? 뭐지? 왜 캐릭터가 멈췄지? 뭐야? 궁 한번 박으러 갈까요? 가보자. 어! 죽었다 이거. 이런. 한 번 더 갈까? 박아! 너도! 이게 뭐지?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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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가다가 멈춰. 야, 이건 너프 됐어도 약할 수가 없다. 너무 잘 커가지고. 아, 안녕. 뭐야, 레드 먹고 있었네? <laughs> 도와드림. 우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는 또 왜 이렇게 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고 있는데. 쇽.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호.
당했습니다.
열심히 하시는데? 다리우스님? 응, 이건 가져야겠는데?
아, 저거 어 뭐야, 빨간 강타 무쌍이네요. 너프된 건 맞는데 뭐 이 정도 크면은 너프 체감 안 되지.
파괴했습니다.
<laughs> 안녕. 아이고. 어. 가자. 잡자. 얘만 잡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잘 버틴다 얘. 왜 이렇게 단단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앞돌풍. 말자님도 가셔야죠 이제.
학살 중입니다.
뭐 요런 느낌이었습니다. 음. 아르카나 헤카림. 아, 저거 보고 싶은데. 아씨. <laughs> 너프는 진짜 체감할 틈도 없이 그냥 끝났네. 템 너무 잘 나와서.